말씀 따라 세상을 살아가요. 우리는 그분의 향기니까요.
지금 여러분께서는 광주가톨릭평화방송 향기로운 오후 주님과 함께를 듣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느님께 바치는 그리스도의 향기니까요.
이제 막 신앙생활의 첫걸음을 떼는 초보 신앙인들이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안내해주는 시간입니다. 새신자의 눈으로 시즌 투. 이 시간에는 세례를 받은 지 얼마 안 되는 새신자와 또 곧 새신자가 될 예비신자들이 평소에 품고 있었던 궁금증도 알기 쉽게 풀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새신자들의 길잡이가 돼주실 광주대교구 사회사목국 부국장 양완 토마스 신부님 나와주셨습니다. 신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 시간에는 이런 거 물어봐도 되나 싶은, 물어봤다가 괜히 망신당할 것 같아서 마음속에 간직했던 소소하지만 중요한 신앙적 궁금증들을 새신자의 눈높이에 맞춰서 풀어드리고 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들께서도 그런 궁금증 있으셨던 분들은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는 샵 오공공오 번으로 문자 주시면 양완 신부님과 함께 풀어드리겠습니다. 어, 신부님, 새해 들어서 첫 방송 함께 하는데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어디서 복을 봐야 되, 받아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예, 일단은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어, 이번에 세례 받으셨다고 하셨죠?
네, 스텔라입니다.
네, 별님.
네.
네.
<laughs>
어, 스텔라 자매님 새해 복 많이 지으시고 또 많이 나눠, 나눠주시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어, 근데 예년과 다르게 올 한 해를 좀 무거운 마음으로 시작하는 분들도 많은데요. 새해 덕담이랄까요? 좀 응원의 한 말씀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올해는 그저 있어야 할 자리에 있어야 할 것들이, 잊지 말아야 할 것들이 그 자리를 나와서 다들 제자리를 찾아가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 오늘도 새신자들의 궁금증을 먼저 꽁트로 만나보겠습니다.
아이고, 은서 자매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뭐, 자매님? 아유, 닭살이야. 그냥 하던 대로 해.
어허, 은서 자매님, 저도 이제 세례를 받은 당당한 가톨릭 신자입니다. 완이 형제님으로 불러주세요.
그런데 너 하마터면 세례 못 받을 뻔했다며? 토마스 신부님께서 보충교육 열심히 받는 조건으로 세례 주셨다며.
어허 어허, 조용조용. 일단은 받은 게 중요하지.
그래 그래. 뭐 그동안 고생이 많긴 했지. 세례 축하해 완이 형제님. 앞으로 신앙심 가득한 멋진 가톨릭 신자 되세요.
그럼 당연하지.
우리 옆집 형도 어릴 때 나 같은 개구쟁이였는데 이번에 뭐 부제 모시기 된다고 하던데.
아, 부제면 부제지. 부제 모시기가 뭐냐?
근데 은서야, 부제가 뭐야? 신부님은 사제라고 하는 건 아는데.
사제 바로 아래 단계 성직자를 부제라고 해.
아, 사제, 부제, 뭐 반장, 부반장 같은 건가? 근데 사제랑 부제랑 뭐가 다른 거야?
음, 글쎄, 내가 알긴 아는데 너한테 설명은 잘 못해주겠다. 토마스 신부님이 여기로 곧 오신다고 하니까 오시면 물어보자.
그래, 알았어. 근데 은서야, 이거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신부님은 진짜 결혼 못해?
글쎄, 이 결혼을 못한다기보다는 안 하시는 거라 할 수 있겠지?
왜? 왜 안 해?
어, 저기 토마스 신부님 오신다. 신부님, 신부님, 완이가 궁금한 거 엄청 많대요. 여러분은 지금 향기로운 오후 주님과 함께 양완 토마스 신부님과 새신자들의 신앙생활을 들어보고 신앙생활의 궁금증도 함께 풀어보는 새신자의 눈으로 시즌투를 청취하고 계십니다. 어, 신부님, 지난 수요일에 염주동 성당에서 이천이십오 광주대교구 사제부제 서품미사 있었는데요.
네.
신부님께서 서품 받으실 때 떠올리면 좀 어떤 기억들이 떠오르세요?
음, 먼저 소품식 때마다 새 신부님들을 볼, 보면 음, 아, 고생 정말 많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새 신부님들의 모습을 보면서 제가 서품 받을 때를 생각하고 내가 저때 저 마음대로 마음처럼 지금까지 살고, 잘 살고 있는가 그런 반성들을 많이 하게 되죠.
네, 그럼 해마다 서품 미사를 좀 함께 하실 텐데요. 가장 기억에 남았던 서품 미사가 언제셨는지 좀 신부님의 기억에 남은 서품 일화가 있다면 들어보고 싶습니다.
어, 물론 이제 한 사람의 사제로서 가장 기억에 남는 서품식이라면 후배, 어, 본당 후배 신학생들이 서품을 받을 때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 이제 저는 순천 매곡동 출신이거든요. 음, 근데 한 번에 두 명의 사제가 나온 적이 있어요.
네.
예, 한 명은 어, 이제 중흥동 보좌신부로 가시는 장민준 신부님이고, 또 한 분은 지금 이탈리아에서 공부 중인 류지명 신부님인데, 어, 그 두 분이 같이 신학교에 들어가서 별탈 없이 같이 서품을 받아서 어, 새 사제가 된 게 가장 기억에 남죠.
네. 네, 이천이십오 년 광주대교구 사제부제 서품미사를 통해서 네 명의 새사제와 또 세 명의 부제가 탄생했는데요. 신부님, 이 사제와 부제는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사제와 부제는 이제 같은 성직자이긴 한데요. 가장 큰 차이는 사제는 미사를 집전할 수 있는 사람이고, 부제는 미사 중에 그 사제를 도와서 봉사하는 봉사직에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교회법을 찾아보면 정확히 사제가 할 수 있는 일, 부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따로 정해져 있어요.
어, 네. 한 명의 사제가 탄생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도 좀 궁금하고요. 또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는지도 알고 싶습니다.
음. 일단은 신학교 과정을 수료하는 게 먼저죠. 어, 신학교 과정은 학부 사 년, 그리고 대학원 삼 년으로 총 칠 년인데 어, 군대를 갔다 오지 않은 친구들은 군대를 또 갔다 와야 되죠.
네. 어, 네.
그리고 군대를 갔다 와서 바로 복학하는 게 아니고 어, 남는 시간 동안 어, 체험학습을 가요.
네.
일종의 봉사활동을 가죠. 그럼 총 삼 년. 그리고 그것들을 다 합치면 총 십 년이 걸리죠.
어, 좀 많은 시간이 걸리네요.
예.
어, 사제가 되기 위한 방법 가운데 하나가 바로 신학교에 입학해서 신학생이 되는 건데요.
네.
혹시 연령 제한 같은 것도 있나요?
음, 제가 신학교에 들어갈 때는 연령 제한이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최근에 찾아보니까 신학교 입학에 대한 나이 제한은 따로 없지만 교구별로, 교구 상황에 따라서 제한을 두는 경우도 있다라고 하고, 어, 한 명의 사제를 양성하는 데 걸리는 시간과 그리고 양성자로서 그 시간을 보내는데 별 문제가 없다라고 판단이 되면, 어, 나이 제한은 딱히 문제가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어, 네. 그리고 교구 사제와 또 수도회 사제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음. 교구 사제는 쉽게 얘기하면 세상 안에서, 어, 일반 신자들, 신자분들과 같이, 어, 사목을 하는 성직자고, 수도회 사제는 수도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그 공동체의 정신으로, 어, 사목을 하는 성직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신부님, 이번 궁금증은 새신자분들이 좀 많이 궁금해하시는데 본당 신부님께 대놓고 물어보지는 못하는 질문인데요.
네.
사제가 되기 위해서는 독신 서약을 하지 않습니까?
네.
이 독신 서약은 언제부터 했고 또 왜 하는지 궁금합니다.
음, 일단은 독신에 대한 부분은 사 세기부터 시작이 됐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십이 세기에 교회법으로 정착이 되었고 현재까지 이어오고 있고요. 왜 하는가 하는 질문에 대해서 가장 쉽게 이야기하자면, 어, 교회로부터 받은 직무에 충실하기 위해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결혼 생활이 배우자 간의 신의를 바탕으로 하듯이 사제 생활은 어떻게 보면 하느님과의 신의에 관한 내용이기 때문에, 음, 그렇게 독신서약으로 살아간다고 할 수 있죠.
네, 이번 주 수요일에 광주대교구에 네 명의 새 사제가 탄생했습니다. 후배 사제분들에게도 격려와 또 축복의 한 말씀 듣고 싶은데요.
제 격려가 <laughs> 얼마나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음, 먼저 살아본 선배로서, 음, 해주자면 새 신부님들 각자가, 음, 선택한 서품 성구와 그 성구를 선택했을 때 했던 마음, 고민 이런 것들을 잊지 않고 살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솔꽃님이요. 유튜브 댓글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기, 독감, 장염 조심하시고요. 하루 이틀 꼭 죽 드시고 비타민씨랑 도자, 도, 도라지차도 잘 챙겨 드십시오. 신부님 남겨주셨고요.
네.
새 사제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영진 빈첸시오님도 어, 부제는 사도행전의 식탁 봉사자로부터 시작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남겨주셨네요. 네, 좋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는데요. 신부님, 이제 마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한 가지 여쭙고 싶은 게 혹시 오늘 신청곡 있으신가요?
아, 오늘 신청곡은 어, 김연기 라파엘라 자매님의 너 어디 있느냐 듣고 싶습니다.
네, 접수했습니다. 신부님, 오늘 말씀도 잘 들었고요. 다음 이 시간에는 또 어떤 새신자 궁금증을 함께 풀어드릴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사회사목국 부국장 양완 토마스 신부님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양완 신부님의 신청곡 김현기 자매님의 너 어디 있느냐 듣고 오겠습니다.
너 어디 있느냐 부르시는 주님 음성에 난 그저 고개 숙인 채 숨어버렸네. 날 사랑하느냐 물으시는 주님 음성에 난 그저 고개 숙인 채 외면했었네. 주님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실 때 그 십자가를 지운 사람 나였음을 나 이제 알았으니 눈물로 기도하네. 내 마음은 오직 당신 위한 도구로 살도록 허락하소서. 제게 허락하소서. 내 영혼을 오직 당신 향한 사랑으로 온전히 채워주소서. 저를 채우소서. 너 어디 있느냐 부르시는 주님 음성에 나 이제 눈물 거두고 대답하네. 날 사랑하느냐 물으시는 주님 음성에 나 이제 작은 내 마음 주님께 드리네.